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입니다. 저희가 어린 양으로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저희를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입고 진실한 자들은 이기리로다. 적그리스도와 그의 추종 세력들은 그리스도를 대하여 싸웁니다. 이상한 일입니다. 그리스도와 싸우다니 말이 됩니까? 질 것이 뻔한 싸움을 왜 싸우겠다고 합니까? 그들은 높은 지위에 있는 정치가들입니다. 그 자리에 올라가려면 온갖 권모술수를 쓴 경험이 풍부한 자들이에요. 그들은 자신이 질 것 같으면 굽신거리고 이긴 후에는 남을 깔보는 성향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왜 질 수밖에 없는 싸움을 무모하게 합니까? 여기에는 확실히 영적인 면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를 미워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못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행사를 악하다 증거함이라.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고백하기를 거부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죽기보다도 싫은 자들이죠. 그들은 자신이 가진 권력으로 예를 들어 미사일을 쏴서 능히 주님을 죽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들은 성경을 신화 이야기 정도로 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를 외계인 취급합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는 이 우주는 자연히 발생했으며 얼마든지 자신들의 지식과 힘으로 우주를 개척하고 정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날 그들은 알 것입니다. 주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주님께서는 그들과 싸우실 때 별 힘을 쓰실 필요도 없으십니다. 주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을 무찌를 것입니다. 베드로가 아나니아와 삽비라에게 말을 하니 그들의 혼이 떠난 것과 두 증인의 입에서 불이 나서 원수들을 사른 것은 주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말씀이신 그분이 오시는데 그분에게 감히 도전하다니 사단의 꾀임에 완전히 빠지지 않고서야 그런 엉뚱한 생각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미쳐가는 세상을 봅니다. 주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고 그분을 없는 것처럼 만들며 그분께 대해서 말하는 것을 막고자 법들을 만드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오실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부르심을 입은 자는 빼내심을 입고 충성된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넉넉히 이깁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이 제칠 권 영원한 복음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부크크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